너무 힘들겠다.
그러겠죠. 그러면 이 친구를 유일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반대로 눕히는 거겠죠. 그럼 머리가 이쪽으로 가면 가슴이 일로 오겠죠. 자, 여기서도 문제가 있어요. 베드의 폭이라는 게 있을 거기 때문에 만약에 베드 끝이 여기라고 가정했을 때 가슴이 이쪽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작업하는 자세가 어떻게? 이쪽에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 친구가 하는 작업이 인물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인물의 글씨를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음,
이렇게 내가 편하게 작업하려고 하면은 그럼 귀를 먼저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눈, 얼굴을 옆에서 봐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통 그림 그릴 때 다 아시겠지만은 뭔가 그림을 그릴 때 뭔가 반듯하게 보고 그래야만 이상적으로 그림 잘 나오는, 비율적인 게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제가 가슴을 보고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밖에 보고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어때요 지금 제 자세가? 이렇게 봤을 때 허리도 지금 구부러진 상태에서 베드 폭 때문에 제가 이만큼 더 들어와 있죠. 그리고 나서 손은 이 자세에서 이러고 7시간 8시간. 그러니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왜? 이러놓고서는 이따가 쉬는 시간대 뭐 담배를 하나 피거나 또는 화장실 갔을 때 아, 허리 아파 이러고 있는 게 다 대부분이다 이거예요. 그리고선 본인이 왜 허리 아픈지 몰라. 왜? 실제로 작업할 땐 작업하는 정신이 팔려가지고 내 자세가 이러고 다 3시간 동안 또는 2시간 동안 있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대부분 다 실제로 그래요. 여러분 다 대상자 실습 들어가도 뭐 대상자 실습 들어가는 여성분들 뭐 작업하는데 베드, 여기가 베드다. 그럼 베드에 앉아서 뭔가 작업을 하게 되는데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 친구 뒤에서 보니까 이러고 있더라고요. 야, 너 다리 너무 많이 벌렸어. 일단 제가요? 뭐 지금 어? 진짜네요? 이러는 경우가 더 많다 이거예요. 실제로 본인의 자세가 어떤지 아티스트는 파악하기 힘들다. 왜? 여러분들 삼박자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데이터 쌓으면서 바늘 끝 보면서 그림의 결과 확인하기도 좀 바쁘다 이거. 뇌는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내 자세 신경 쓸 시간이 없다는 얘기예요. 쉬는 시간에 뭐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또는 운동을 조금 평상시에도 조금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해줘야 된다든지 이런 것도 사실 너무 필요한 것 중에 하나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더 중요한 거는 자연 텐션 할 때 손님한테 자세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작업 자세가 조금 더 편해질 수도 있고 불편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손님한테 요구해야 되는 자세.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5시간 또는 3시간 동안 장시간 작업하는데 여러분들 건강적인 부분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작업의 결과물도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신경 써줘야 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기본적으로 배운 내용들에 관련된 거 다시 한 번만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연 텐션과 인조 텐션을 어떻게 잡아줄지, 손님한테 요구해야 되는 자세가 뭔지를 꼭 체크해 봐야 되고, 피부의 종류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성별과 인종과 나이에 관련된 것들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 그래서 뭐 피부 타입이라든지 지성 복합성에 관련된 것들도 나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장 계속 생각해야 되는 거, 요거 피부 저항값. 텐션에 관련돼서 피부가 밀어내는 힘이라든지 피부 저항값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텐션은 어느 정도까지 기준을 잡아줘야 되는지, 평범한 기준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피부를 벌려줬을 때 이 압력, 그리고 여러분들 실제로 이 피부를 딱 벌려주면 팽팽하잖아요. 아까 만져봤을 때. 그리고 바늘이 딱 여러분 들어가는 순간 그 피부에 들어가는 그 바늘의 느낌이 손끝에 나중에 딱 생길 거예요. 뭔가 뽀뽀뽀 들어간다라는 그런 느낌적인 게. 그거를 이거 피부 저항값을 여러분들 기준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중에는 내가 텐션을 잡을 때, 아, 요만큼 잡아야지, 이렇게 잡아야지 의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밥 먹듯이. 밥 먹으려면 당연히 여러분들 뭐예요? 숟가락부터 들겠죠. 근데 뭐, 아, 내가 밥 먹어야 되니까 숟가락 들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들진 않는다 이거예요. 그런 것처럼 나중에 좀 자연스럽게 바뀔 건데 이 기준을 빨리 잡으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특수 부위, 부위별로 여러분들 텐션 잡는 방법에 관련된 것들, 주의해야 될 거는 관절 부위랑 그 다음에 뼈가 없는 부위라든지, 그 다음에 텐션이 굉장히 많이 잡히는 부위라든지, 또는 아티스트 자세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 굉장히 불편한 거에 관련된 것들이 대부분 특수 부위일 거고, 이 각각 부위에 따라서 여러분들 작업 포지션을, 손님한테 요구해야 되는 자세를, 자연 텐션을 어떻게 줘야 될지 한 번쯤은 계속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 물론 눕혀놓고 생각해도 되는데 뭐 일로 놓으세요 또는 절로 놓으세요, 이걸 계속 바꿀 수는 없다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아닌데 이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뭐 머리를 이쪽으로 해주세요, 팔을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럼 당연히 손님 입장에서 왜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텐실을 찍는 순간 내가 이 자세는 어느 쪽으로 해야겠다라는 것부터 생각해야 된다 이거예요. 스텐실 찍고 여러분들 카트 세팅을 할 건데 기본적으로 찍는 순간부터 쿠션의 위치가 바뀌어버려요. 이쪽에 오른팔에 찍으면 쿠션의 위치를 당연히 왼쪽에 둬야만 이 사람이 반드시 누웠을 때 내 쪽으로 팔이 오겠죠. 근데 반대로 놓고 누우면 팔이 저쪽으로 가 있는 작업 어떻게 합니까? 벌써 스텐실 찍고 나서부터 여러분 자세에 관련된 것들을 생각하면서 세팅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이건 집에서 꼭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티스트 자세가 건강에 주는 요인도 있지만은 당연히 작업의 결과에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지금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좀 이해가 되시나요? 관절 부위 이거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복부 특수 부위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자, 이 중에서 궁금한 거 있나요?
그러면 이제 팔꿈치 끝이나 무릎 같은 경우는 어쨌든 텐션을 어느 정도 자연적으로 잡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해야 될 때 느낌이 꼭 해야 될 필요 없는 상태까지도 갈 수도 있는 상태니까 판단은 이제 직접 해야 되는.
그쵸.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치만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텐션이라는 게 너무 과해도 좋지 않다 이거예요. 너무 과하면 과할수록 뼈와 피부의 이 진피층과 표피층의 단계가 굉장히 더 얇아질 거고, 당연히 당기면 당길수록 어때요? 이 친구를 움직일 수 있는 포지션 역할도 굉장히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만약에 제가 좀 더 팔꿈치를 구부리게 된다면 이 친구가 더 유동 있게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도 있을 거란 얘기예요. 텐션은 너무 과해도 좋지 않다. 어쨌든 자연 텐션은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역할인 거고, 인위적인 텐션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각각 작업 부위마다. 모든 부위 인위적인 텐션은 소량이 조금씩은 다 들어가야 된다. 뭐 모든 부위가 다 그래요. 뭐 그냥 이런 무난한 부위 하나만 해도, 어깨만 해도 팔을 이쪽에서 펴주냐, 여기서 펴주냐, 여기서 펴주냐, 이렇게 펴주냐에 따라서 여기 늘어나는 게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베이스, 그 왼손에서 딱 벌려졌을 때 이 피부 베이스 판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대상자 실습할 때 선생님들이 옆에 딱 기준을 잡아줄 거예요. 이 정도 압력에 이 정도 베이스. 당연히 그 위에 스텐실이 찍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림이 늘어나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될 거다. 그럼 육안으로 확인이 돼서 이 정도 늘어나는구나, 이 정도 베이스구나 라는 걸 했을 때 여러분들이 딱 바늘을 딱 댔을 때 잘 들어갔을 때 기준이 있을 겁니다. 그때 그 압력이랑 그 텐션 감을 여러분들이 계속 저장을 하셔야 돼요. 머릿속에다가 데이터로. 그래서 대상자 실습도 나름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때 정확하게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피부 저항값이랑은 여러분들 다음 둘째 주 첫 번째 수업에 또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저건 그때 한 번 더 설명을 들으시면 되고.
바늘 관절 부분에서 들잖아요, 바늘을.
네.
그러면은 잉크 그거 착색 구간이 달라서 저 부분은 다시 한 번 더 하거나 그런 식으로 채워가나요? 아니면 아예 저 부분은 피해서 이렇게.
이 관절 부위요?
네. 그러면은 잉크가 덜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니요. 제가 그림상에서는 이렇게 그려진 거지만은 실제로 당연히 이 튀어나온 구간에서는 착색 구간도 당연히 포지션 위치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
관절 부위라고 해서 피부가 늘어나는 건 사실이지만은 거기에 뭐 진피층이나 또는 표피층의 위치가 상이하게 바뀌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전반적으로 그냥 얇아지고 전반적으로 두꺼워진 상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바늘의 깊이를 잘 컨트롤 해야겠다 라는 거겠죠. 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스킨 어디까지 있죠?
이제 원, 원,
원. 이제 첫째 달 다 끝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터링 전사 찍으셔야 되고 레터링 필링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음,
그렇죠? 둘째 달부터는 여러분들 매그넘 교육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한 과제가 레터링 필링까지 끝나는 거거든요. 자, 오늘 내려가셔서 여러분들 고무판 사이드에다가 전사 찍으시고 레터링 필링, 그 레터링 전사 작업한 거 있죠?
네.
그거 잘라서 용액 바르셔서 찍으시면 되고 너무 과하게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필링의 기준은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필기체 뭐 I를 봤을 때 이걸 확대해서 보면은 뭐 이런 식이겠죠. 필링의 기준은 채색이에요. 채색. 라인은 여러분들 그냥 잡는 것처럼 당기는 쪽으로 이렇게 라인을 잡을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잡을 거고 이렇게 잡을 거고 이렇게 잡을 건데 채색의 기준은 좀 다릅니다. 이 친구 이 안에 포물선을 이렇게 그어줘야 돼요. 필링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채색을 해주시고, 그리고 반대에서 또 옆에서 채색이 들어올 때는 이 친구의 어느 정도 소중의 부분들을 살짝 먹어주면서 채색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빈틈이 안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채색을 해요. 실제로 확대했을 때 보는 게 이 정도인 거지, 당연히 이렇게 이 친구처럼 하얀 여백이 보이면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채색할 때는 진짜로 이 정도의 이런 채색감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다 채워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 필링할 때 원을 그리냐 이거야. 원을 그리는 이유.
구멍이 더 빈색이 없기 위해서.
빈색이 없게 채우기 위해서.
채우기.
지그재그 타입으로 칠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그재그 타입 같은 경우에는 결정적으로 바로 여기서도 보여요. 자, 무슨 문제가 보여요? 딱 색깔만 봐도 티가 나죠? 왜?
음,
이 끝부분은 굉장히 채색이 진하죠? 진할 수밖에 없는 게 꼭지점을 다 찍고 돌아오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바늘은 초당 회로치가 여러분들 40회에서 60회 정도 왕복 운동을 하는데 갔다가 찍고 올 때 찍고 반대로 가야지라고 했더니 여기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쌓일 거란 얘기예요. 당연히 어떻게 와요? 그럼 당연히 외곽선이 그어져 있는 상태겠죠. 그럼 외곽선에다가 찍고 오는 것까지 합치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부합될 거고 잉크 퍼짐이 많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잉크가 바늘이 쉬는 구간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원으로 해서 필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원 같은 경우는 어느 한 꼭지점이라든지 타점이 없죠. 없이 쭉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채색은 필링할 때 원을 그리면서 채색을 해준다.
그래서 이따 내려가셔서 여러분들 고무판 찍으시고 그 다음에 레터링 찍으시고 두 개는 좀 말려주고 일단은 원 연습 조금 더 하시다가 그 다음에 채색하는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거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니, 만약에 레터링이 좀 크기가 크면 그냥 바늘 크기만 늘려가지고 똑같이 하는 건가요? 매그넘 쓰는 게 아니라 색을 칠하는 데 있어서.
웬만하면 라이너로 다 채색을 하게 될 거고, 바늘의 선택의 중요성이겠죠, 그거는? 바늘의 선택 교육, 그거는 이제 다음 주 첫째 주에 또 한 번 하게 될 건데, 보통은 라이너를 잡고 그 라이너에 관련된 그 라인으로 그대로 채색을 다 대부분 해요.
레터링.
상이하게 엄청나게 크지 않는 이상, 뭐 옆구리 레터링 이만큼 한다라고 했을 땐 당연히 각각 폰트가 실제로 엄청나게 커질 거기 때문에 매그넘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작은 폰트 같은 경우는 그 라인으로 하시는 게 더 빨라요. 꼼꼼하고 채색률도 더 높아요, 매그넘보다. 매그넘이란 라인이 들어가는 타점이 힘이 다르기 때문에 착색이라든지 색깔 자체가 다를 수가 있어요. 라인색과 안에 채색이 다르다는 얘기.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 자, 우선은 그러면 내려가서 여러분들 스킨 세팅 해놓은 거 하고 바로 스텐실 한번 찍을게요. 용액 발라서 찍는데 용액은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실제로 피부는 어때요 여러분들? 열이랑 흡수력이 있기 때문에 흡수되면 스킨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용액을 굉장히 얇게 바르셔야 돼요. 얇게 바르시고 먼저 한 두 개 정도 찍을게요. 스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따닥따닥 이걸 다 찍는 게 아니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찍으세요. 왜냐 안 마르면 여러분들 이쪽 손으로 다 비벼서 없애버리겠죠. 그래서 한 두 개 정도만 먼저 찍으시고 말릴게요.